야살 제팔십팔 장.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땅을 유업으로 주리라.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이 내게 속할 것이다. 레바논의 광야로부터 저 큰 강 페라스의 강에 이르기까지 네 영역이 될 것이다. 네 평생의 삶 동안 어느 누구도 너를 대적하여 설 수 없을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오직 모세가 네게 명한 모든 율법을 지키기 위해 강하고 담대하라. 그 길로부터 좌로나 우로나 돌이키지 말라. 이는 네가 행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네가 번영하기 위함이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관리들에게 명하며 말하되 온 진영에 다니며 백성들에게 명하여 말하라. 너희 스스로 식량을 준비하라. 이는 삼 일 더 지나 너희가 그 땅을 소유하기 위해 요단을 건널 것이기 때문이다. 이에 이스라엘의 관리들이 그렇게 행하였다. 그들이 백성들에게 명하였고 여호수아가 명한 모든 것에 따라 그들이 행하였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의 땅을 정탐하기 위해 두 사람을 보냈다. 그 두 사람이 여리고를 정탐하기 위해 나아갔다. 칠 일의 끝에 그들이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그 안에 거주민들이 우리로 인하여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 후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어났고 온 이스라엘은 그와 함께하였다. 그들이 싯딤으로부터 여행하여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한 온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넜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과 함께 요단을 건널 때 그의 나이 팔십이 세였다. 그 백성들이 요단으로부터 올라갔으니 첫째 달의 열째 날이었고 그들이 여리고의 동쪽 모퉁이에 있는 길갈에 진을 쳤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리고 평지에 있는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니 그 달의 십사 일이었다. 그것이 모세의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다. 그 유월절의 다음 날 그때의 만나가 멈췄다. 더 이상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만나는 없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의 소산을 먹었다. 여리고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완전히 닫혀 있었다. 누구 한 사람도 나오거나 들어가지 않았다.
둘째 달 그달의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라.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안에 온 백성을 너희 손에 넘기노라. 너희 군인 모두는 그 성읍을 돌되 하루에 한 번 돌아라. 그렇게 엿새 동안 너희가 행하라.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라. 너희가 그 나팔 소리를 들을 때 모든 백성은 크게 외치라. 그 성읍의 벽들이 무너질 것이다. 모든 백성은 자신의 적을 향해 올라가라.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하신 모든 것에 따라 행하였다. 일곱째 날에 그들이 그 성읍을 일곱 번 돌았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 일곱째 돌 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하되 외치라. 이는 여호와께서 이 온 성읍을 우리의 손에 넘기셨음이라. 오직 이 성읍과 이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저주받은 것이니 너희는 스스로 그 저주받은 것으로부터 멀리하라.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저주받게 하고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하라. 그러나 모든 은과 금과 동과 철은 여호와께 성별될 것이니 그것들이 여호와의 보물함에 들어갈 것이다. 이에 백성들이 나팔을 불었고 크게 외쳤다. 여리고의 성벽들이 무너져 내렸다. 이에 모든 백성들이 올라갔으니 자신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향하였다. 그들이 그 성읍을 취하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멸하였으니 남자와 여자, 젊은이와 노인, 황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였다. 그들이 그 온 성읍을 불로 태웠다. 그들이 오직 은과 금과 동과 철그릇들만 여호와의 보물함에 넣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맹세하며 말하되 여리고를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안에 기초를 놓는 사람은 그의 첫 태생으로 할 것이며 그의 가장 어린 아들로 그가 그 안에 문들을 설치하게 될 것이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아들 삽디의 아들 갈미의 아들 아간이 배반하여 그 저주받은 것을 취하였으니 그가 그 저주받은 것 중에서 취하여 그것을 장막 안에 감추었다. 이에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점화되었다. 이 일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리고를 불태우고 돌아왔을 때 여호수아가 또한 아이도 정탐하기 위해 사람들을 보냈다. 그곳과 싸우기 위함이었다. 이에 사람들이 올라가 아이를 정탐하였다. 그들이 돌아와 말하되 모든 백성으로 당신과 함께 아이에 올라가지 않게 하소서. 오직 삼천 명 정도만 올라가 그 성읍을 치게 하소서. 이는 그 안에 사람들의 수가 적기 때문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렇게 행하였다. 그와 함께 올라간 이스라엘 자손이 약 삼천 명이었다. 그들이 아이의 사람들과 싸웠다. 그 전투가 이스라엘에게 힘겨웠으니 아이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삼십육 명을 쳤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이의 사람들 앞에서 달아났다. 여호수아가 이 일을 보고 그의 옷을 찢고 여호와 앞에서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그와 이스라엘의 연장자들이 그들의 머리에 흙을 뿌렸다. 여호수아가 말하되, 오 여호와여, 어찌 당신께서 이 백성으로 요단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이 그들의 적들을 향해 그들의 등을 돌린 것에 대하여 내가 무엇이라 말하여야 합니까? 이제 모든 가나안인들, 그 땅의 거주민들이 이 일을 듣고 우리를 에워싸고 우리의 이름을 끊을 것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 네가 내 얼굴을 엎드리고 있느냐? 일어나라, 떠나라. 이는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저주받은 것을 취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들 가운데서 그 저주받은 것을 멸하지 않는 한 내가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 사람을 모으고 여호와의 지시에 따라 우림을 가지고 왔다. 이에 유다지파가 취해졌고 갈미의 아들 아간이 취해졌다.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말하되, 나의 아들아, 나에게 말하라. 네가 무엇을 행하였느냐? 하니 이에 아간이 말하되, 내가 전리품 가운데서 시날의 좋은 옷과 은 이백 세겔과 금으로 된 오십 세겔 무게 나가는 외지를 보고 내가 그것들이 탐나서 그것들을 취했습니다. 보소서, 그것들 모두 땅속에 숨겼으니 장막 안에 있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사람을 보내어 아간의 장막으로부터 그것들을 가지고 오게 했다. 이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그것들을 가지고 왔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간과 그 기구들과 그의 아들들과 딸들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취하고 그들이 그것들을 아골의 골짜기로 데리고 갔다. 여호수아가 그것들을 거기서 불에 태웠다. 온 이스라엘이 아간에게 돌을 던졌다. 그들이 그 위로 돌 무더기를 쌓았다. 그리하여 그곳이 아골의 골짜기라고 불렸다. 이에 여호와의 진노가 진정되었다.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성읍에 나아가 그들과 싸웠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말라. 너는 낙담하지 말라. 보라, 내가 너의 손에 아이와 그 왕과 그 백성들을 주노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에게 한 것처럼 네가 그들에게 행하라. 오직 그 안에 전리품과 그 안에 솟대는 너희가 너희 자신을 위한 음식으로 취하라. 그 성읍 뒤에서 매복하라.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행하였다. 그가 전쟁의 아들들 가운데서 용맹한 자 삼만 명을 택하고 그들을 보냈다. 이에 그들이 그 성읍을 위하여 매복하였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며 말하되 너희가 우리를 볼 때 우리가 그들 앞에서 교묘히 달아날 것이다. 그리하면 그들이 우리를 추격할 것이니 그때 너희가 매복으로부터 일어나 그 성읍을 취하라. 하니 이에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다. 여호수아가 싸웠고 그 성읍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향해 나아왔으니 그 성읍 뒤에 그들을 노리며 그들이 매복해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지 못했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스스로 지친 척하며 그들이 교묘히 광야의 길로 달아났다. 이에 이스라엘을 추격하기 위해 아이의 사람들이 그 성읍에 있던 모든 백성을 모았다. 그들이 밖으로 나아갔으니 그 성읍을 빠져나왔으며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 그들이 그렇게 그 성읍을 열어둔 채로 남겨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했다. 이에 잠복해 있던 자들이 그들의 장소로부터 일어나 서둘러 그 성읍 안으로 들어가 그 성읍을 취하고 성읍에 불을 놓았다. 이에 아이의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니 보라, 성읍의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더라. 이에 그들이 이 방향 저 방향으로 후퇴할 수단을 찾지 못했다. 아이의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가운데 있었으니 어떤 이들은 이쪽에 있고 어떤 이들은 저쪽에 있었다. 그들이 그들을 쳤으니 그들 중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이의 왕 멜로시를 생포하고 그를 여호수아에게로 데리고 왔다. 여호수아가 그를 나무에 다니 그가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을 불태운 후에 성읍으로 돌아왔다. 그들이 그 안에 있던 모든 자를 칼날로 쳤다. 아이의 사람들 중 엎드러진 자, 남자와 여자 모두의 수가 일만 이천 명이었고 오직 솟대와 그 성읍의 전리품은 그들이 스스로를 위하여 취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대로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요단 이편에 있는 모든 왕들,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들었다. 이에 그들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그들 스스로 함께 모였다. 오직 기브온의 거주민들은 그들이 멸망할까 두려워하며 이스라엘과 싸우는 것을 크게 두려워했다. 그래서 그들은 교묘하게 행동하였다. 그들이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에게 나와 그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먼 땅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와 언약을 맺읍시다. 기브온의 거주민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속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과 언약을 맺었으니 그들이 그들과 평화를 맺었다. 회중의 대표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다. 이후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이웃으로 여겼고 그들이 그들 가운데 거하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죽이지 않았다. 이는 그들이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이었다. 이에 그들이 장작을 패고 물 깃는 자가 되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되 어찌 너희가 나를 속이고 이 일을 우리에게 행하였느냐? 하니 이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며 말하되 당신들이 아모리의 모든 왕들에게 행한 모든 것을 당신의 종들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크게 두려워하여 이 일을 행했습니다. 이에 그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장작 패고 물 깃는 일을 주었고 그가 그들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을 위한 노예로 구분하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모든 것을 예루살렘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그가 헤브론의 왕 호함과 야르뭇의 피람 왕과 라키슈의 야비아 왕과 에글론의 데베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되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도우라. 우리가 이스라엘 자손과 그들과 화평을 맺은 기브온의 거주민들을 치리라. 이에 그들이 스스로 함께 모였다. 아모리의 다섯 왕들이 그들의 온 군대와 함께 올라갔으니 그 강한 백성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았다. 이러한 모든 왕들이 나와 기브온 앞에서 진을 쳤다. 그들이 기브온의 거주민들과 싸우기 시작했다. 기브온의 모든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에게 빨리 와서 우리를 도우소서. 이는 아모리의 모든 왕들이 우리와 싸우기 위해 함께 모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여호수아와 모든 군사들이 길갈로부터 올라갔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러 그 다섯 왕들을 큰 살육으로 쳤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그들을 혼란케 하셨으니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브온에서 그들을 큰 살육으로 쳤고 벳호론까지 막게다에 이르는 길까지 그들을 추격하였으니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달아났다. 그들이 달아나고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우박을 하늘로부터 내리셨으니 그들 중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죽임을 받은 자보다 더 많은 자들이 우박으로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추격하여 길에서 그들을 여전히 치고 그들을 계속 쳤다. 그들이 치고 있을 때 그날이 저녁을 향해 기울고 있었으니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들 앞에서 말하되 태양아, 기브온 위에서 가만히 멈추어서라. 또한 달아, 너도 아잘론의 골짜기에서 그리할지니 이 나라가 그 적들에게 복수할 때까지 그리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의 음성을 들으셨다. 이에 태양이 하늘들 가운데 잠잠히 멈추어 섰으니 태양이 서른여섯 대 동안 잠잠히 멈추어 섰고 달 역시 가만히 멈추어 온종일 내려가려고 서두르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음성을 이와 같이 들은 날이 그와 같은 날이 없었으니 이전에도 없었고 그 후에도 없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기 때문이다.